네, 이번에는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해볼까 합니다.
<laughs> 맞추신 분들이 없었어요, 사실은.
<laughs> 네, 맞아요. 지난 대회 두 대회에서 하나도 없었다고 하는데 참여를 많이 안 해주시는 건가요?
네, 네, 맞아요. 네. 그래서 <laughs> 여러분들, 아니 물론 이제 타수 맞추기가 사실 그게 그렇게 살짝살짝 비껴가요, 사실은.
하나. 네, 쉽지 않아요. 네.
저도 뭐 지난번 말도 안 되게 저도 틀렸는데, 예, 좀 높였는데 하여튼 뭐 제 얘기를 듣고 코스 세팅을 어렵게 하신 건지 <laughs> 그것은 <laughs> 모르겠으나 어쨌든 맞추신 분들이 안 계셔서 좀 안타까운데요.
좀 높으셨잖아요. 그쵸? <laughs> 그랬단 말이야. <laughs> 네.
그래서 이번에는 어마어마하게 쉬운, 참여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쉬운 걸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대보하우스디 오픈을 가지고 우리가 이벤트를 해볼 텐데 뭘 준비했죠?
응원 댓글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지난번까지는 저희가 이제 타수 맞추기나 아니면 선수 맞추기를 했었는데 그런 거 없고 내가 그냥 응원하는 선수, 내 이름과 재밌는 응원 문구 좀 길게 써주실수록 네.
네. 네. 이름과 재미있는 응원 문구. <laughs> 재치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우리가 뭐 그렇다고 해서 막 길게 쓰라고 그러면 막 이렇게 뭐 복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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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하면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위트가 있고 선수들이 봤을 때 좀 피식 웃고 재밌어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문구였었으면 좋겠고요.
안 돼요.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안 됩니다. <laughs> 네. 네. 그것도 괜찮다. 삼행시.
삼행시도 괜찮습니다.
네, 삼행시도 괜찮고 뭐든 다 괜찮으니까요.
예. 예. 삼행시에 가산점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만약에 응원을 하신 선수가 우승을 했다.
네.
그럼 우리가 이제 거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선물을 조금 더 얹어가지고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뭐 제가 구해올 수 있는 거는 최대한 구해서 여러분들께 기억에 남을 만한 선물을 좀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할 테니까요. 많은 참여를 좀 부탁드리고요. 참고로 작년에 이 대보하우스디 오픈 우승자는
박민지 프로. <laughs> 지금 넋 놓고 있었어요.
<laughs>
<laughs>
박민지 선수가 우승자였었고요.
네.
그리고 또 뭐 최근에 여러 선수들이 이제 우승을 한 그 기억들을 되살려 보시면, 이번에 또 더위를 뚫고 우승을 차지할 선수가 누가 있을지 한번 또 선수들도 저희 채널 또 많이 본다고 해요. 그러니까 선수들에게 또 힘을 좀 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거기에다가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응원 메시지도 함께 담아주시면요.
<laughs>
제가 뽑을 거예요. <laughs>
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아직 받지도 않았는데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인사를 해주시면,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.
<laughs>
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